아, 메이크업 지우기 너무 아까보다. 이날은 밤을 새고 새벽 다섯 시부터 준비를 했는데요. 왜냐면 틱톡 어워즈 이공이오 후보자 촬영 날이었거든요. <laughs> 중요한 날이면 꼭 가는 메이크업샵 정샘물. 아까랑 같은 사람 맞습니다. 네네. 요즘 건강 챙기려고 매일 공진당을 먹고 있는데 먹을 때마다 나 지금 너무 지옥을 맛본다. <laughs> 정말. 이제 촬영장인 포천으로 갑니다. 제가 영상에서 자주 입은 로브로 갈아입고 프로필도 찍어주셨는데 어떤 게 제일 예뻐요? <laughs> 아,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들도 보고
지금 약간 케찹이랑 머스타드 같다.
마요네즈 어딨어? 언니!
마요네즈, 케찹, 머스타드.
인터뷰랑 영상도 재밌게 찍었어요. 촬영은 낮에 끝났는데 갈 데가 아무 데도 없어가지고 그냥 집으로 왔습니다. <laughs> 지우기 너무 아깝고 피곤해서 나 그냥 자고 싶은데 하루라도 화장을 안 지우고 자면 다음날 진짜 엉망진창 뒤집어져서 피곤함 꾹 참고 화장 지우고 스킨케어도 싹 해줬습니다. 투표 기간이 벌써 하루 남았대요. 어워즈까지는 열흘밖에 안 남았어요. 그동안 매일매일 투표해준 전둥이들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요. 마지막 날까지 잘 부탁해. 그럼 안녕!